가끔 보면 우리 애가 너무 읽는 책만 읽어요. 전집을 잔뜩 사놨는데 그 중에 몇 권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답답해서 어떻게 하면 아이가 읽었던 책만 읽지 않고 다양하게 읽게 할 수 있을까요? 또 한 엄마가 말하죠. 저는 아이가 읽었던 책은 거꾸로 뒤집어서 넣어놔요. 그리고 그 책을 못 읽게 하는 거예요. 그럼 앞에 걱정했던 엄마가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네, 이런 거. 최근 교육계에 이슈가 되는 키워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교과서의 도입인데요. 가뜩이나 이 스마트 기기, 게임 중독, 그리고 태블릿 PC만 들고 있는 아이들에게 종이책이 아닌 디지털 교과서라니, 현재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로서 저도 우려되는 부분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디지털 교과서가 시행이 되고 나면 우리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더욱 더 신경 써줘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종이책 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책을 즐겨 읽었던 사람은 아닙니다. 수많은 교육 전문가가 문해력을 키우려면 책을 잘 읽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책을 즐겨 읽지 않은 엄마가 아이에게 책을 잘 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아이는 책을 좋아합니다. 즐겨 읽고요. 잘 읽습니다. 어떠한 글을 읽고 핵심어를 찾거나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 주제에 대한 생각을 확장하는 것, 즉 문해력이 높은 아이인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책을 즐겨 읽지 않은 엄마가 책을 즐겨 읽고 또 문해력이 높은 아이로 키울 수 있었던 방법, 그 현실적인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독서만 많이 한다고 해서 문해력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는 건 우리 이미 많은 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독서를 하는 이유는 어떤 단순한 정보의 습득을 넘어서서 독서를 통해 얻은 지식과 정보를 바탕으로 생각을 확장하는 경험을 통해, 즉 이 사고력을 높이는 활동을 해야 어떤 문장을 읽고 잘 이해하고 활용할 수가 있죠. 우리가 독서로 단순한 정보 수집만 한다고 하면 정보 수집은 디지털 시대에 검색만 몇 번 해봐도 그 정보는 충분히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독서를 통해서 단순한 정보 습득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아이가 책을 읽고 나서 생각해보는 경험을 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아이가 독서를 통해서 생각하는 경험을 하게 하는 것에는 다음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교육학자인 신종호 교수님이 말씀하신 반복해서 읽기입니다. 책을 읽고 나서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읽는 거예요. 책의 주요한 내용이 거의 완벽에 가깝게 이해될 수 있을 때까지요. 우리는 이 내용이 완벽에 가깝게 이해가 되어야 이 기억 효과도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책을 통해 습득한 정보의 활용 범위가 무한하게 확장이 되겠죠. 두 번째는 다양한 분야보다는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깊이 파고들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물론 독서라는 것에 있어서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것은 반드시 있어야 하고 중요합니다. 하지만 아이가 어떠한 한 주제에 푹 빠져서 그 책만 읽고 있는 걸 우려하는 부모님도 많이 계신데요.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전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오히려 아이가 그 한 가지 주제에 대한 사고를 무한하게 확장하고 깊이 파고들어서 결국은 문해력을 높이는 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첫 번째 방법, 반복해서 읽기는 결국 이 아이가 흥미로운 주제여야 반복해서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가끔 보면 우리 애가 너무 읽는 책만 읽어요. 전집을 잔뜩 사놨는데 그 중에 몇 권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엄마가 답답해서 어떻게 하면 아이가 읽었던 책만 읽지 않고 다양하게 읽게 할 수 있을까요? 또 한 엄마가 말하죠. 저는 아이가 읽었던 책은 거꾸로 뒤집어서 넣어놔요. 그리고 그 책을 못 읽게 하는 거예요. 그럼 앞에 걱정했던 엄마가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네, 이런 것. 사실 아이들에게 절대 득이 되는 독서법이 아니라는 거죠. 아이가 어떠한 한 주제에 어떤 카테고리에 빠져서 그 책만 읽고 있다면 그 아이가 정말 읽을 수 있을 만큼 읽을 때까지 그냥 지켜봐 주세요. 분명히 아이는 그 분야를 파고들고 파고들고 정말 자신이 스스로 100%, 200% 만족할 때까지 다 읽고 나면 자연스럽게 다른 분야의 책으로 아이의 손이 향할 거예요. 오히려 아이가 이 책을 읽고 또 읽고 하는 과정에서 결국 이 독서, 책 읽기에 대한 흥미가 생겼기 때문에 다른 주제로의 어떤 확장은 시간 문제이지 결코 걱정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요, 매일 주제 단어를 가지고 아이와 함께 이야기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맨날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매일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나요? 현실의 벽에 부딪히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도움받았던 바로 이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오연선 작가님의 초등 미니논술이라는 이 책인데요. 이 책의 작가이신 오연선 작가님은 저희 채널에 출연도 하셨지만 이 독서라는 한 분야에 굉장히 깊이 있게 연구를 하신 분이라서 이 작가님이 출간하신 책들은 제가 모두 굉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저희 아이들도 이 인력책을 통해서 주제를 선정해서 재미있게 이야기하는 것 자주 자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보이지 않는 단어, 즉 이 추상어에 대한 개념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사과, 배, 이렇게 단어를 듣자마자 이것이 어떠한 뜻인지 그 이미지가 연상되는 단어가 있는가 하면 이러한 현상이 있습니다. 가격이 인상되었습니다. 현상, 인상, 이러한 주로 한자어로 되어 있는 이 추상어에 대한 개념을 아이와 함께 잡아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한 번의 뜻이 느껴지지 않는 단어를 보고 나서 스스로 그 개념을 떠올릴 수 있는 힘, 이것이 바로 아이가 높은 문해력으로 가는 핵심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영상에서도 여러 차례 추천드리기도 했지만요. 매일 한자어를 공부할 수 있는 이서윤 선생님의 이 책을 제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힘, 그리고 보이지 않는 단어, 한자어, 추상어에 대한 개념을 아이와 함께 잡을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정말 탄탄하게 잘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교재가 출간되었다는 기쁜 소식을 듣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도 추천하고 싶은 두 권의 교재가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 아이들은 방학 전부터 매일 열심히 저와 재미있게 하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네, 바로 생각 씨앗을 키우는 초등 문해력 신문, 바로 이 책인데요. 1권, 2권 이렇게 두 권의 책으로 나왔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을 제가 여름방학에 아이들 문해력 키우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니까 추천드린다고 하는 이유는 먼저 이 책의 저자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김용세, 김병섭 작가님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마 이 책은 잘 아실 거예요. 신기한 맛 도깨비 식당. 네, 이 신기한 맛 도깨비 식당은 K-판타지 동화라고 불릴 만큼 아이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책입니다. 어린이 도서 분야 누적 판매 10만 부 넘게 기록한 베스트셀러이기도 한데요. 저희 아이는 전권을 이틀 만에 다 읽어버린 정말 재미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두 분께서 초등 문해력 신문을 출간하셨어요. 이렇게 왼편에 기사 하나를 읽고 그 다음에 이 생각의 씨앗, 그리고 생각톡톡, 생각 쑥쑥, 생각 열매, 어휘 쑥쑥, 생각 정리까지. 이 안에는 초등 필수 어휘가 총 250개가 수록이 되어 있고요. 초등학생이 꼭 알아야 할 상식과 지식이 알차게 들어있어서 이번 여름방학에 하루에 20, 30분만 투자해서 아이와 함께 매일 한다면 저절로 어휘력과 문해력, 사고력까지 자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뿐 아니라 제가 앞서서 보이지 않는 단어의 개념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기사 속에 있는 핵심 한자어를 따로 한 번 더 읽고 그 각각의 뜻과 풀이 그리고 예문까지 생각해 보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서 한자 공부까지 저절로 따라오는 교재가 될 거예요. 저희 첫째는 방학 전부터 시작해서 방학 루틴에 넣어서 매일 즐겁게 하고 있고요. 네, 둘째, <laughs> 네, 저희 둘째가 제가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첫째는 스스로 하고 있지만 둘째는 제가 반드시 옆에서 붙어서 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1학년이기 때문에 아직 읽으면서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오면 이 아이가 읽다가 중도에 포기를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늘 그랬듯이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단어로 바꿔서 읽어주고 같이 그 문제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스스로 써볼 수 있게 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고 있는데요. 아이가 어느 날은 이 한 챕터를 완벽히 잘 하는 날도 있고요. 어느 날은 아, 오늘은 읽기만 하고 싶다고 문제 풀기 싫다고 하는 날도 있거든요. 그럼 저는 절대 문제까지 하자고 강요하지 않았어요. 어, 그래? 그러면 오늘 신문기사 내용만 읽어볼까? 하고 읽어봐요. 그 다음 날로 넘어가서 우리 앞에 뭐 무슨 내용이었지? 그리고 보고 먼저 문제를 스캔하신 다음에 우리 아까 그 내용 읽었잖아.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아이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셔도 되고요. 그것조차 싫다. 그러면 융통성 있게 그 다음 날로 넘기셔도 괜찮아요. 이 책에 대한 흥미를 잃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게 하다 보면 책을 읽기 힘든 아이, 또 이렇게 독해 문제집을 풀기 힘든 아이도 이 방학을 통해서 아이의 문해력이 한 단계 상승하는 경험을 반드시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교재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